대학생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 이 노트북은 강력한 독립 GPU와 함께 뛰어난 그래픽 성능을 자랑하여 게임뿐만 아니라 그래픽 작업도 원활하게 즐기실 수 있어요.
Artlist.io.
인텔 코어 i5-1240P 프로세서와 32GB의 넉넉한 램 덕분에 멀티태스킹이 쉽고 빠른 작업 속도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512GB SSD는 빠른 부팅과 데이터 접근성을 제공하여 학업과 업무 모두에 최적화되어 있어요. 윈도우 10 탑재로 친숙한 사용자 환경과 안정성을 갖추었으며 가볍고 휴대하기 좋아 대학생의 필수품으로 딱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성능과 휴대성, 두 마리 토끼를 잡은 이 노트북으로 스마트한 대학 생활을 시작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